아니 근데 내가 옛날에 그 피델리티 아저씨랑 싸웠단 얘기 했었지.
네네네. 피델리티 아저씨가 로빈후드를 욕했다는 거 아니었어요? 그 비교했더니 막 어디 우리를 비교하냐 이런 이런 그런 대화 아니었나요?
맞아. 아, 근데 그, 그 자초지종을 설명해 줄게.
네.
근데 나 안 그래도 로빈후드 좀 별로고 그래가지고. 아니, 트레이딩하고 뭐 앱 깔끔하고 이런 거는 좀 편하니까.
네.
뭐 옛날에 옵션도 좀 내가 한번 해봤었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런 게 좀 자유롭게 되잖아. 그래서 좋은 면이 있는데, 아, 또 이게 또 너무 이렇게 막 사고 팔고 뭐 트레이딩하고 이런 거 좀 별로다.
네.
내가 해보니까 물론 이런 거 잘하시는 분도 있지만 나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그냥 가만히 있던 그 장기 투자 계좌보다 오히려 내가 막 사고 팔고 해서 막 괜히 세금만 더 많이 내고 그렇다고 수익률이 더, 더 좋은 것도 아니고 막 이러니까 아니 됐다.
네네.
그냥 안 할래. 그래도 뭐 근데 내가 사고 팔고만 안 하면은 로빈후드 써도 되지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이게 약간 언제든지 이렇게 쉽게 팔 수 있는 플랫폼을 쓰고 있는 자체가 내 마음이 막 흔들릴 때 할 수 있는 거잖아.
네.
쉬우니까 파는 게.
그렇죠. 네.
그래서 아예 내 이 심리 컨트롤이랑 뭐 내 습관 같은 거를 컨트롤하기 위해서라도 쓰지 말아야겠다 하고서는 안 그래도 뭐 피델리티나 뱅가드나 딴 거로 옮기려고 했어.
네.
이 주식을 팔고서 뭐 옮겨가는 거 그러니까 이제 롤오버를 하려고 이 주식 자체를 트랜스퍼를 하려고 상담 전화를 했던 거야, 피델리티한테.
세금.
근데 피델리티 이제 직원이 뭐 처음에는 아 뭐 아 그래요, 뭐 우리로 옮기세요, 뭐, 뭐 어렵지 않아요, 뭐 수수료 이만큼 내면 되고요, 뭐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근데 내가 거기다가 잠깐 제안을 한 거야. 뭐 그 사람이 상담 직원이 힘은 없겠지만 그냥 고객의 소리라고 들어달라 하면서, 아니 솔직히 피델리티 앱이 너무 좀 좀 고인물이다 너네 진짜.
아, 후지다.
어, 저 약간 좀 요즘 시대에 안 맞다.
예, 예,
로빈후드나 뭐, 어, 다른 거 위불이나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인사이트가 넘치고 깔끔하고 좋다.
예. 예.
너희도 좀 이렇게 예쁘게 만든 게 어떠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얘기했었더니 이 상담 직원이 막 갑자기 나한테 막 흥분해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빠르고, 예. <laughs>
<laughs> 아이고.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아니, 난 좀 황당하잖아. 아, 아무리 그래도 고객인데, 어?
예.
아니 이 사람이 아무리 그래도 그래 뭐 애사심 있다 하더라도 어디 감히 로빈후드 따위한테 우리를 비교해 하면서 막 나한테 막 흥분해가지고 막 뭐라 뭐라 하는 거야.
네네네.
근데 이 사람도 이제 그 핫헤디드는 사람이었지. 약간 좀 감정적으로 저렇게 좀 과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
예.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이 말한 게 진짜 틀린 게 하나도 없는 게 그 로빈후드가 최근에 말이 많았잖아.
음.
뭐 게임스탑 사태뿐만 아니라 뭐, 뭐 그 전부터도 말이 많았던 게
저 그 청소년 저희 한번 얘기했던 그 자살한 청소년.
그래, 그 장사란 청소년 있었잖아. 뭐 실제로 자기 자본금은 몇백만 원, 사천 불 막 이런, 이런 거밖에 안 됐는데 실질적으로 그 마진을 막 몇만 불, 막 몇만 불, 막 몇천만 원을 막 쓸 수 있게 해줬잖아.
예. 네.
근데 그거 가지고 또 옵션을 막 걔가 해가지고 막 잘못돼가지고 뭐 그게 진짠지 뭐 잘못 찍혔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뭐 칠억인가 팔억인가 약간 손해를 보는 것처럼 딱 찍혀가지고 그래서 자살했잖아.
그쵸. 칠십, 예. 네.
고등학생인가 뭐 대학생인가가.
네.
그래서 막 그 부모가 나와서 이게 말이 되냐 막 따지고 하여튼 그 사건 때문에 이제 로빈후드가 말이 많았었는데 근데 그 피델리티 직원의 요즘 그거라는 거야. 너 그거 아니야. 로빈후드 같은 애들이 요즘 거래 수수료 다 무료로 하면서 약간 로빈후드가 각광을 받은 거 아니야.
네.
그러면서 대형 증권사도 수수료 다 없앴잖아. 그 움직임에 동참해서.
네네.
그래서 뭐 대단한 것도 있는데, 근데 그런 기사가 많이 나왔어. 아, 근데 로빈후드는 돈을 어떻게 버는 거지? 아니 수수료를 안 받으면 뭘로 받는 거야? 막 이런 말 많았거든. 근데 에스이씨랑 뭐 여기저기서 조사를 한 바에 의하면 무료 거래 수수료로 거래소들이 다 전환이 되면서 그게 많아졌어. 사람들의 거래, 그러니까 사고 팔고 하는 액티비티가 많아질수록 돈을 버는 비즈니스 모델을 채택한 거야.
음.
근데 이게 뭐 로빈후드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트레이드, 찰스 슈왑, 뭐 인터랙티브 브로커스 뭐 그런 애들이 다 로빈후드까지.
네.
그래서 그게 뭐냐면 피에프오에프라는 거야. 피에프오에프. 그러니까 피에프오에프가 Payment for Order Flow라는 건데
음, 네. 아, 이거
이걸로 돈을 엄청나게 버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트레이드랑 로빈후드랑 이런 애들 매출을 봤는데 이게 막 분기별로 거의 몇만이 잠깐만.
이게 제가 그, 그 데일리 저널 annual meeting에서 그 찰리 멍거 회장께서 했던 얘기가 이거 아닌가요?
음,
그 이거 되게 더러운 돈 버는 방식이라 그러면서 비난했던 게 그 피에프오에프, 피에프오에프를 비난하신 거 아닌가요?
음. 어, 맞아.
그쵸?
그런 맞아. 그런 것 같아.
예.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게 그러면서 뭐, 뭐, it's a very dirty way to make money 이러면서 막 엄청나 강하게 비난하시던데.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블로그에다가 이거를 정리를 한 건데, 가- 이제 짧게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개인 투자자로서 이제 주문을 넣잖아.
예.
뭐 매수하면서 딱 주문을 넣잖아. 그러면 이게 당장 이게 당장 매수가 딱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중간에 이 로빈후드 같은 브로커가 이제 우리의 주문을 받아서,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내가 옛날에 블로그에 쓴 거를 그 그렇게 비교했어. 그러니까 자동차가 이제 출발하고서는 목적지를 향해서 출발하면은 이 로빈후드가 약간 지피에스야.
네. 네.
내비게이션 시스템이야. 그리고 얘네가 저기까지 빠르게 도착하게 저희가 가이드를 하- 하겠습니다 하면서 막 가면서 이제 주문 거래가 빨리 되도록 차가 빨리 도착하도록 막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로빈후드가 막 가는데, 그래서 가격이 딱 조- 합당한 가격에 딱 이렇게 딱 우리가 주문한 가격이 될 수 있게 도와주는데, 근데 중간에 이 마켓 메이커가 들어와. 이게 마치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시타델 같은 회사들이 야, 우리가 여기 어떤 중간에 땅이 있는데 여기가 shortcut이야.
네. 네.
지름길이야. 막 커다란 주차장 같은 막 정말 큰, 큰 부지를 소유하고 있는 회사가 야, 우리 이쪽으로 들어오게 어? 차들 이쪽으로 많이 가게 좀 해줘. 그러면 야, 지피에스, 야, 내가 너희한테 좀 수수료 좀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kickback을 받은 거구나.
어, 그러면은 그 지름길을 소유한 땅 주인이 이 차들이 일로 올 때 입장료를 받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이 지피에스는 어, 여기가 지름길이야 하면서 그쪽으로 유도하는 대신에 이 땅 주인한테 수수료를 받는 거지.
음.
그러고서는 어, 어.
공짜인지 알고 들어온 건데 가라는 대로. 예.
그래서 로빈후드 같은 데서 거래를 할 때 아주 미세하지만 약간 원래보다 더 비싸게 사게 될 수가 있어. 그리고 팔 때 더 싸게 팔 수가 될 수가 있고.
아, 그 아, 그 마켓 프라이스로 거래를 하면은 걔네가 갖고 장난치는 거예요.
음, 장난치는 거야. 뭐 그 로빈후드는 아예 뭐 가격 차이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게 불투명해, 굉장히. 불투명해.
음.
공개가 잘 안 돼. 그래서 그게 문제야. 근데 이 지피에스 뭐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제공하는 로빈후드 같은 데는 왜 이런 피에프오에프를 좋아하냐면 일단은 돈을 뒷구멍으로 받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거래 수수료를 안 받잖아.
네.
그럼 거래 수수료를 안 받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었잖아.
네.
그러니까 좋은 거지. 홍보 효과도 있고 사람들이 많이 드- 들어왔잖아. 그래서 실제로 로빈후드로.
그쵸. 예, 저도 그래서 들어갔어요. 예.
어, 고객 수가 많아지면 거래도 많아지고 이러면 뭔가 자기 입김이 세잖아. 그 업계에서.
네.
왜냐면 돈이 막 왕창왕창 들어오니까 규모가 커지고 이러면 이제 유동성에 뭔가 이 딱 힘이 있는 원천이다.
그쵸. 오더 플로우 많아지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얘네가 임팩트가 커진다고. 여기 뭐 기업들한테도 막 그러고 뭐 상장하고 싶어하는 기업들이나 뭐. 그리고 또 실제로 로빈후드가 뭐 해? 이 마켓 메이커나 이런 기관들한테 트레이딩이, 그러니까 개미 투자자가 들어와가지고 막 사고 판 거래 내역을 팔았잖아.
정보를. 예.
그리고 아까 말했던 제삼자, 땅 주인, 지름길을 소유하면서 수수료를 받아먹는 마켓 메이커 같은 이런 제삼자는 왜 로빈후드한테 돈을 주냐면 일단은 얘네는 그 트레이딩 정보를 얻을 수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로빈후드를 통해서 자기 쪽으로 많이 거래가 일어나니까 그 정보를 얻을 수가 있잖아. 트레이딩이 어떤 식으로 요즘에 일어나고 있는지. 그러면 그거보다 개인 투자자보다 더 빠르게, 엄청나게 빠르게 초고속 high frequency trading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거래로 차익을 내는 거지. 그리고 이게 차가 더 많이 들어올수록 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제 하, 이게 또 에스이씨 규정으로 뭔가 제대로 이렇게 세, 세팅이 안 돼 있었어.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근데 이제 이제는 어쨌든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이 피에프오에프를 통해서 버는 돈 내역을 공개해야 돼.
네.
근데 공개한 내역을 봤는데 돈을 엄청 벌어. 이 <laughs> 로빈후드랑 찰스 슈왑이랑 얘네들이 그 주식 매매 거래가 또 옵션, 옵션도 여기에 많이 들어가거든.
로빈후드가요. 네.
옵션에서도 돈을 엄청 벌고.
아,
근데 이제 불법은 아니야, 이게 아직은.
네.
근데 이제 찰리 멍거 같은 분이 이거 진짜 어, 쓰레기 같은 방법이다. 왜냐면 이게 결과적으로 아까 뭐라고 그랬어. 사람들이 거래를 많이 할수록, 사고 파는 걸 많이 할수록 좋은 거야. 이 회사한테는. 그렇잖아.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뭐 장기 투자를 뭐 하고 뭐 오래 보유하고 이런 거보다도 되게
건전한 투자 문화를 조성하는 데는 관심이 없을 수 있겠네요.
어,
물론 뭐 안 파는 게 다 건전한 건 아니지만.
음, 음, 음. 유도를 하는 거야. 내가 아까 말했던 피델리티 같은 앱은 되게 쓰기 불편하다고 했지만 어떻게 보면 거래가 하기 불편한 거야, 오히려.
네. 네.
근데 로빈후드는 막 사고 팔고 이런 게 너무 쉽게 돼 있잖아. 정보도 막 계속 들어오고 막.
그렇죠. 아, 하물며 로그인도 쉬워요. 아무도 안 쳐도 그냥 누르면 들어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어, 인출은 어려운데 <laughs>
<laughs>
어, 근데 사고 팔고 막 이런 건 너무 쉬워. 어, 돈도 이게 이게 로빈후드 골드라고 해서 약간 멤버십처럼 뭔가 돈을 내면은 원래는 내 은행 계좌에서 여기 로빈후드 brokerage account로 입금을 하면 당장 트레이드 못 하거든.
아, 네. 그쵸. 예. 며칠 기다려야지 들어오는데.
근데 얘는 그걸 근데 얘는 그걸 하게 해줘. 크레딧처럼 미리 준단 말이야. 야, instant deposit이라고 해가지고 즉각적으로 너네 바로 트레이딩 할 수 있어.
네. 네.
어? 일단은 시작해. 이런 거야.
그쵸.
그리고 또 마진을 쓸 수 있게 해놓잖아. 오 불 월별 멤버십 내면은 마진을 막 엄청나게 낼 수 있다고. 아까 고등학생 그 자살했던 그 케이스처럼 마진을 막 엄청나게 쓸 수 있단 말이야.
예, 예, 예.
그걸로 이제 나중에 또 이자율 받아먹고 막 이런 분위기잖아.
아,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 피델리티 직원이 나한테 막 소리를 지르면서 일갈을 한 거지. 어? 너희 씨, 어, 로빈후드 따위랑 우리 지금 어? 이 위대한 피델리티랑 비교를 하다니 이러면서 막.
전, 네.
어?
예, 우리 전통 있는.
어.
<laughs>
근데 그 사람 심지어 그런 말까지 했어. 야, 어, 개미 투자자 다 필요 없어. 야, 피델리티는 그런 사람 필요 없어. 막, 어? 로빈후드는 그런 시장 먹으라 그래. 막 이랬, 이랬단 말이야.
아, 어, 그 사람, 예, 어, 그 사람도 좀 많이 갔네요.
그래서, 아, 분이 좀 많이 흥분하셨구나. 어, 그러니까.
예,
<laughs> 아, 근데 그 사람이 그 전에 이제 너무 감정적으로 가기 전에 한 말은 다 맞았어.
예.
이 사람이 그 얘기했거든. 초등학생들도 옵션을 하고 막, 어, 스무 살 애가 어, 팔억, 칠억 빚더미 된 다음에 자살하고 막, 어, 계속 이런 짓을, 양아치 같은 짓을 하니까, 어, 우리랑 비교하지 말아라. 근데 맞는 말이야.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고, 나도 뭐 동참하기로 했어.
그쵸, 그쵸. 예.
나도 로빈후드는 이제 그냥 안 쓰려고. 어.
예. 아, 저도 안 맞는 것 같아서.
<laughs> 음, 내가 근데 곰곰이 보니까 이 피에프오에프를 하는 회사들의 특징이 상장을 앞두고 있거나 상장 기업이야.
예.
그러니까 로빈후드가 하고 있지. 지금 상장을 앞두고 있잖아.
네.
그리고 찰스 슈왑, 이트레이드, 티디 아메리트레이드 다 상장 기업이야. 그러니까 이익을 내는 게 중요해, 회사 자체가. 근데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피델리티는 아니에요?
피델리티랑 뱅가드는 비상장 기업이거든.
아, 그래요? 어, 좀 몰랐어요.
어.
예, 어, pressure가 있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얘네들은 이, 이 주주들의 눈치를 항상 보면서 이익을 내야 되는 거야, 이익을.
네. 아,
그러면은 이- 뭐 주식시장 건전성이고 뭐고 일단 돈을 버는 게 중요하니까.
그쵸. Revenue generation 해야 되니까는 이것저것 손을 대는구나.
어, 그런 것 같아.
합법적이면, 불법이 아니면.
뭐 내 생각이긴 한데 이건 뭐 굉장히 주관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그래서 나는 아 뭐 좀 고인물 같지만 좀 옛날 옛날 뭐 방식 같지만 피델리티나 뱅가드 같은 데가 굉장히 이렇게 long-term으로 봤을 때 뭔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내 자산을 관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확신이 들었어.
네.
야, 여기는 그리고 뭐 되게 모든 서비스가 다 잘 돼 있거든.
음,
이런 거래하는 것만 좀 불편하지 막 다른 customer service도 되게 잘 돼 있고.
네.
하여튼 그런 아, 불같은 <laughs> 일이 없네.
아, 그래도 뭐 잘 잘 해결하셔서 다행이에요.
아,
그 예, 진짜 다행이에요.
어, 다행히도 잘 해결했는데 아, 트위터를 적극 공략하셔라. 혹시나 로빈후드 <laughs> 사용자분들 계시면. <laughs>
이, 이게 트위, 트위터가 이게 쓸모가 있다니까요. 이, 조, 좋은 회사예요.
아, 트위터 어, 어, 트위터 더 사야겠어. <laughs>
<laughs> 좋은 회사예요. 스캇 갤로웨이 교수 이딴 사람 이- 그런 얘기 들으면 안 돼요. 좋은 회사예요.
아, 그러니까.
예.
어, 아이, 저희 홈페이지를 통한 그 서비스 센터는 관리 안 하는데 트위터는 엄청 보더라고. <laughs>
<laughs> 아, 보여주는 거- 보여주는 것도 관심 있나 보네.
아, 그런가 봐. 어, 나 개미 투자자들이 거기 많이 쓰니까 트위터.
예. 그쵸, 그쵸. 예.
<laughs>
아, 진짜.